잠언 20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아멘. 갈등보다 은혜를 택하라. 갈등보다 은혜를 택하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토요일 새벽에는 그래도 푹 주무시고 싶으실 텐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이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갈등으로도 기억되고 은혜로도 기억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갈등의 시대에 은혜를 택하는 삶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 시대에 절실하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툼을 피하고 은혜를 선택합니다. 갈등을 피하고 평화를 선택하는 자는 약한 사람이 아니라 강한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아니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피스메이커죠. 평화를 누리는 건 그냥 편안하게 쉬면 되지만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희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은 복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좀 폭넓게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음으로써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다툼이 아닌 자기 비움과 은혜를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도는 다툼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갈등의 사이에 서서 화해를 위한 다리를 놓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은 수많은 억울함 속에서도 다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우리를 대신해 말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깊은 생각과 성실한 준비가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은혜를 선택하는 삶은 단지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습관과 준비, 그리고 깊이 있는 성찰에서 비롯됩니다. 새벽 기도가 그래서 강력한 것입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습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이 습관은 최고의 지혜를 얻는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삶의 방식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준비된 영혼 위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게으름 위에 내리는 것이 아니라 갈아엎어 부드러운 마음밭 위에 내립니다. 베드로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고넬료와 그의 가족에게 말씀을 전했을 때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잠언은 마음의 계획을 깊은 물에 비유합니다. 수면 위에서 쉽게 보이지 않지만 그 물을 퍼 올리는 자가 바로 명철한 자입니다. 이 명철은 지적인 사고를 넘어 하나님의 뜻을 향해 자신의 삶을 비추는 능력입니다. 은혜의 깊이는 인간의 계획과 준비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과 순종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깊이 없이 흘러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쁘고 분주하다 보면 그러기 쉽거든요. 은혜의 사람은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갈등 앞에서도 멈추고 숙고합니다. 그리고 그 깊은 생각에서 은혜를 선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갈등과 오해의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느냐? 갈등보다 은혜를 택하는 자, 침묵이 더 깊은 사랑이 될 수 있음을 아는 자, 준비된 마음으로 깊이 있는 생각을 길어 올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갈등의 자리에 은혜를, 미움의 자리에 용서와 평화를, 분주함 속에서도 깊이 있는 기도와 준비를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저희들 갈등보다 은혜를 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소중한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깊이 있는 하나님의 그 지혜를 길어 올리며 미움의 자리에 용서와 평화를, 분주함 속에서도 기도와 준비를 선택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